걸그룹들의 소식만 전달해드리는 걸그룹 가이드입니다. 이번 회부터 두 회에 걸쳐 우주소녀 멤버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영과 성소에 대해 얘기 드려보겠습니다. 다영은 데뷔 초부터 현재까지 예능에서 가장 활약이 많았던 멤버입니다. 특유의 밝고 유쾌한 매력과 유머스러운 모습 등으로 예능 여기저기에서 활약하며 팀을 많이 알렸습니다. 항상 당당하면서도 쾌활한 매력으로 팀의 대표 예능 멤버로 크게 활약했습니다. 출중한 예능감에 더해 친근한 소녀 같은 이미지로 팬들에게 많이 어필했습니다. 비록 인기 멤버는 아니었지만 데뷔 초중반까지 팀의 대표 예능 멤버로 활약하며 팀을 알리는 데 꽤 기여했다고 보여집니다. 다영은 이런 예능감 이외에도 댄스나 보컬적인 면에서도 강점을 보였습니다. 특히 춤 실력이 안정감 있고 뛰어나서 무대에서도 돋보이는 멤버입니다. 복면가왕에 나와서 가창력을 어필한 적도 있을 정도로 가창력도 있습니다. 예능적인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만이 아니라 실력적인 면에서도 무대에서도 뛰어나게 잘 소화하는 만능 멤버입니다. 그 다음은 성소에 대해 얘기 드려보겠습니다. 성소는 중국인 출신의 멤버로 우주소녀가 초반에 인기를 얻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멤버입니다. 귀엽고 예쁜 비주얼과 엄청난 유연성의 예능감까지 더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우주소녀 활동 초반에는 멤버들 중 가장 인기가 있었고 팀 내 최고 인기 멤버로 팀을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죠. 마이리틀 텔레비전의 서핑 도전으로 인기가 올랐고 성소를 크게 알린 또 하나의 계기가 아이돌 육상대회였습니다. 아이돌 육상대회의 리듬체조를 통해서도 유명세를 탔습니다. 뛰어난 몸매와 유연성으로 리듬체조를 훌륭히 소화하며 인기를 올렸습니다. 성소는 중국에서 무용을 전공했을 정도로 대단히 유연성이 뛰어났고 그런 엄청난 유연성 덕분에 각종 예능에서 활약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엄청난 예능 스타로 떠오르며 성소는 우주소녀를 알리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우주소녀 초중반에는 성소의 인지도로 팀이 많이 알려진 효과가 있었죠. 다만 지금은 중국 활동으로 인해 우주소녀 활동에는 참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다영은 팀 내 대표 예능 멤버로 활약했고 춤 노래 역시 부족하지 않은 멤버입니다. 성소는 뛰어난 유연성과 예능 활약으로 돋보였습니다. 두 명 다 각자의 역할을 해내며 팀에 기여했던 멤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성소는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기약이 없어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주소녀가 이 정도 인기를 얻는 데 있어 기반을 만들어준 공은 확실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영은 최근까지도 예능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고 우주소녀 유니신, 쪼꼬미 활동도 하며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명이 각자의 영역에서 잘해주었기에 우주소녀가 이 정도로 뜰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